자, 오늘 그 오세훈 시장이 그 뭐 어디 이제 또 현장을 또 방문을 했어요.
네.
오류동 재건축 현장을 방문했다고 한다 그래서 또 우리 오세훈 시장의 또 천적이 또 있습니다.
네.
<laughs> 뉴탐사에 허경혜 작가가 오세훈 시장을 한번 만나러 갔는데 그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?
네. 네. 네.
네.
네, 여기 우리 실시간 채팅글에 나오듯이 역시 여전히 뻔뻔하네.
<laughs>
예, 그런 맞아요. 예, 느낌이 저도 딱 그 생각이 나는데 지금 이제 명태균 그 게이트 관련해서 계속 그 오세훈 씨의 거짓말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리고 어제 저희가 방송을 했습니다만 오세훈은 미국 바이든 정부가 민감 국가로 지정하기 3일 전에 딱 미국 행정부 입장에서 가장 위험한 발언들을 가장 아무렇지 않게 했던, 그래서 민감 국가로 지정된 데 매우 큰 책임이 있는 정치인 중에 한 명이에요.
네. 네.
예, 그런데 뭐 지금 표정을 보면은 자기는 아무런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예, 좀 애써서 표정 관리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네요.
네.
예.
자, 이제 도착하는 장면이고요. 현장 점검하고 나서 기자들하고 이제 브리핑, 뭐 백 브리핑이라고도 하고 브리핑하는 장면인데요.
네. 네.
그 장면 이어서 보시겠습니다.
지금 여기가 몇 가구죠? 여기가 지금 20세대가 현재 있습니다.
기대가 큽니다. 그죠? 특히 뭐 위는 좀 밑에 저렇게 보면 굉장히 노후돼서, 그리고 이제 연세 드신 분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 특히 옥상 부분, 지붕 부분은 심각하거든요.
거예요.
빨리빨리 좀 이렇게 했으면 했는데 그 사업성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.
그러면 요번에 이제 원래 분담금이 가구당 어느 정도 예상됐었죠?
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28평의 입주를 가정할 때 저희들이 가격 똑같아서 한 2억대 중후반 요 정도인데, 예, 요게 되면 상당한 분담금 저감 효과가 있을 거로 기대가 큽니다.
예. 예, 2억 5천, 2억 5천, 3억.
때문에 신청하셨고 나머지는 시청에서 빨리 내기만 해도 빨리 사업을 해서 가격
어떻게 준비 다 되셨나요? 할까요?
소속사 이름 좀 밝혀주시고 질문해 주십시오.
네, 오늘 이렇게 소규모 재건축, 재개발을 통해서 건설 경기를 활성화하는 이런 결단을 내리게 됐습니다. 받을 수 있게 됩니다.
예, 또 질문. 예, 질문. 예, 아, 예.
안녕하세요. 아시아경제 이지은 기자입니다.
예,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네.
질문이요.
네, 하신 부분은 추후에 좀 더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? 예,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네, 네, 네.
질문할 기자들 다 정하셨나요?
실례지만 어디
저희는 이제 인터넷 방송국인데요.
예, 예.
네, 뉴탐사라고.
언론과 소관이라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아마 정해져 있을 겁니다.
정해졌고요. 질문도 정해져 있나요?
아, 이게 보니까 다 정해져 있네요. <laughs> 네.
네, 그리고 이 허경혜 작가 계속해서 지금 4번씩이나 지금 손을 드는데도 그 질문 기회를 주지 않았죠.
기회를 안 주네요. 네.
예. 그러니까 허경혜 작가는 기자들이 이제 계속 그 오세훈이 이제 그 좋아할 만한 그 질문들을 하는 게 좀 답답해서 지금 가장 그 국민들이 듣고 싶은 것은 결국 그 우리 민감 국가로 지정하는데 오세훈의 그 핵무장 또 그 핵 잠재력 개발, 우라늄 농축 기술 뭐 이런 흉측한 얘기들을 계속 아무렇지 않게 했지 않습니까?
네.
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의적으로 책임을 느끼지 않냐 이 얘기를 좀 질문을 하고 싶었는데 <laughs> 계속 발언 기회를 주지를 안 줬어요.
기회를 안 주죠. 네. 미리 다 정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.
네.
음.
그래서 되게 그 좀 허경혜 작가가 많이, 허경혜 작가는 이미 서울시에서 그 블랙리스트에 올린 것 같아요.
아.
그리고 그 오늘 같이 동행했었던 우리 이제 그 정선호 그 감독이 이제 그 들은 바에 따르면 자기들끼리 수군거는 거에 따르면 이미 허경혜 작가들은 다 서울시 쪽, 그리고 경찰 쪽에서 이미
음. 아. 블랙리스트.
블랙리스트로. <laughs> 그래서 처음서부터 발언 기회를 안 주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다행히도 이날 이제 그 기자들 이제 질문 거의 마지막 기자가 그 허경혜 작가가 묻고 싶었던 그 민간국가 관련된 질문들이 나왔다고 합니다.
아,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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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한번 들어보시죠.
예.
미국이 민감국가 지정한 거에 관련해서 의도를 좀 잘 파악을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그 의도를 뭐라고 생각하시는지, 그리고 민주당은 핵무장론, 여권의 핵무장론 때문에 이렇게 민감국가 지정됐다고 하는데 그건 좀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.
네, 이번에 미국 에너지부에서 우리나라를 민감 국가로 지정을 한다고 합니다. 먼저 의도를 파악해서 외교적으로 풀어나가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방금 전에 한 두세 시간 전에 페북에 글을 써서 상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마는 그 의도가 아마도 원자력 산업의 협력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 아닌가 하는 판단을 합니다. 미리 그렇게 민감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충분히 그 지정의 의도를 가늠해보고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4월 15일까지는 아직 시행 시기가 한 달 가까이 여유 기간이 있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 외교적으로 푸는 노력을 하는 것이 순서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.
네. 질문 못하게 또 사람이 <laughs> 이렇게 다 막아서 하는 거 보셨죠?
네.
네.
그리고 결국 이제 민감국가 지정 관련해서는 끝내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어요. 자기가 조금 더 언행에 신중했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든다.
음.
뭐 이런 정도의 유감 표명, 사실은 뭐 기대는 하진 않았지만 지금 민감 국가로 우리가 지정이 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미국 전문가들이 이미 다 한결같이 얘기하고 있어요.
음. 음. 음.
한국의 일부 정치인들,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해서 일부 정치인들이 계속해서 핵무장 등 이 정제되지 않은 발언들을 한 부분들이 이번에 12.3 계엄과 함께 결국은 한국을 파키스탄 정도와 같은 그런 그 기타 지정 국가로 분류되게 된 트리거가 됐다.
음. 아.
이거는 우리 야당에서 한 얘기가 아니고 미국의 군축협의회 전문가들이
음.
한 얘기입니다.
그렇죠.
예.
네.
근데 이걸 자꾸 오세훈을 포함해서 한동훈을 포함해서 이 한국의 이 정치인들의 이런 핵무장과 관련된 위험한 발언들이 결국 그 민감 국가의 트리거가 됐다라고 하는 미국에서의 조약, 미국 이 전문가들의 그 얘기들을 자꾸 애써서 부정을 하려고, 그것은 마치 야당의 그 무책임한 주장인 것처럼 이렇게 정치 공세인 것처럼 이렇게 지금 지금 호도를 하고 있는 거죠.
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지금 핵무장 얘기를 하려면요, 공개적으로 저렇게 말하면 안 되고 굉장히 은밀하게 진행을 하려면 그렇게 하든지, 아니면은 이렇게 떠들썩하게 이제 해버리면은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길 수 있냐면, 이 북한이 사실 핵무기를 개발하는 바람에 여러 가지 경제 제재 조치를 받았지 않습니까?
예. 네. 안 되죠. 그럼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예요. 네. 응? 네. 네.
이런 제재 조치들이 뭐 전면적으로는 아니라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뭐 우리 핵발전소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원자력 산업이나 이쪽에 제재가 있을 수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 경제에 미칠 영향이나 이런 것들까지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데, 대선 후보라는 사람이 우리 경제는 뭐 죽든지 말든지 자기 인기, 보수표 하나 더 받아보려고 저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고, 또 이게 문제가 되니까 책임지는 자세가 아니고 미국의 의도를 더 알아봐야 된다라고.
음. 네. 음. 네.
미국은 이미 다 얘기를 했어요, 의도를.
네. 그렇기도 하고 사실 이제 이 문제를 푸는 것은 단순히 그 외교부 당국자한테만 맡겨서는 되는 게 아니고 자신들이 돌이켜 봤을 때 그 실제로 그 한국의 정치인들의 핵무장과 관련된 발언들이 트리거가 됐다라고 하는 지적이 있다고 얘기한다면 그런 그 언행을 신중한 언행을 하지 못한 부분들을 되돌아보고 미국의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 책임 있는 정치인의 태도지.
네.
내가 뭐 민감 국가 지정하는데 내가 뭘 잘못했냐라고 하는 식으로, 그리고 문제가 있다면 외교부 당국자들이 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책임 떠넘기기야말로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 정치인들의 언사로는 매우 부적절하죠. 예. 결국은 저 한동훈 이어서 오세훈은 저 민감 국가 지정 때문에 아마 한미 동맹의 그 중요성에 비춰봤을 때 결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하자가 있는 지금 후보가 됐어요, 이미.
그러네요.
예.
아, 참.